가호, 천전, 성북동 지역구를 둔 김형석 의원입니다. 제23년 6차 장애인 고용 촉진 및 직업재활 기본계획에 따르면 고령화 산업 재편으로 장애인 일자리 기회가 감소하고 있으며 장애인 고용 의무 준수가 점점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이에 정부는 IT, 디지털 친환경 등 미래 유망 분야 업종의 신규 직무를 2026년까지 50개로 확대하고 로봇, IoT, 드론 등 4차 산업 분야 장애인 인력 풀 확대를 위해 디지털 맞춤 훈련센터를 6개소를 설립하는 등 미래사회 대비 직업훈련을 강화할 계획입니다. 진주시의 2025년 장애인 일자리 사업 규모는 약 31억 규모로 장애인 일자리 배치기관을 99곳으로 늘리고 3개 분야 190여 명을 고용할 예정입니다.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함께 성장하는 장애인 친화도시 조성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양적 증대뿐만 아니라 질적 변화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현재 장애인 보호 작업장과 일자리는 단순 노무 중심의 중간 일자리 형태에 머물러 있어 이러한 현실을 개선하고 디지털 분야의 양질의 일자리를 제공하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이에 본 의원은 장애인들의 지속 가능한 고용 확대를 위해 새로운 장애인 일자리 정책을 추진을 제안하고자 합니다. 중증장애인 생산품 쇼핑몰인 꿈들애를 살펴보면 가구, 공예, 디지털 가전, 사무문구, 생활용품 서비스, 시설 설비, 식품, 의류침구, 인쇄 광고, 일회용품, 화훼 등 다양한 분야의 제품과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진주시의 경우 품목이 한정되어 있어 다양한 분야의 제품이나 서비스가 부족합니다. 이에 정책자문 교수단의 연구 등을 통해 진주시 맞춤형 중증장애인 생산품을 확대 방안을 강구하고 이를 시정에 접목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지역 장애인들이 다방면의 장애인 체육활동을 권장하고 이를 일자리와 연계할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드론 축구나 레이싱 같은 체육활동을 통해 드론 배송 분야, 농약 살포, 드론 조종 등에서 새로운 일자리를 확보할 수 있습니다.
특히 우주항공 분야에 특화된 진주시의 AAV 산업 육성과 양질의 장애인 일자리 창출을 선제적으로 고민한다면 미래 시대에 지속 가능한 양질의 장애인 일자리를 제공할 수 있을 것입니다. AI와 사물 인터넷, 드론 기술의 발달로 인공지능과 초연결 시대로 나아가는 현대사회에서 다방면의 새로운 분야에서 우리 지역의 장애인들의 경쟁력을 가질 수 있도록 새로운 중증장애인 생산품 발굴 및 확대로부터 디지털 교육, 드론 교육, 신산업 분야 교육까지 다양한 노력을 시작할 때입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